안녕하세요. 저는 가정 형편이 어렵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선생님이랑은 사이가 좋으시나요? 저희 선생님은 돈 많은 학생만 좋아합니다.
자, 니들 요번 우리 반 단합대회 삼만 원씩만 내기로 했다. 반장한테 다들 요번 주까지 내라. 고기 파티인데 요번 주까지 안 내면 단합대회 오지도 마.
아, 어떡하지? 반장한테 말해봐야겠다. 저기, 상훈아, 그, 나 좀 사실 집안 사정이 좀 그래가지고 나 안 가면 안 될까? 어, 그럼 일단 선생님한테 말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는 그냥 돈 걷기만 하는 거여가지고. 아, 그렇구나. 그래, 알았어. 선생님한테 가서 말해볼게. 저기, 선생님, 저 단합대회 관련해서 말할 게 있어가지고요.
왜? 선생님 바쁜데 반장한테 가서 말하면 되잖아.
아, 그게 아니라요, 선생님. 상훈이한테 가서 말했는데 선생님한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해서요.
그걸 왜 이제 와서 말하니? 처음부터 빨리빨리 미리미리 말해야지. 뭔데?
그 단합대회 회비 때문에 그러는데.
너 왜 이렇게 울쩡거리니? 선생님이 바쁘다고 했어, 안 했어?
아, 저 다- 단합대회 회비 내기가 좀 그래서요.
뭐? 야, 남들 다 내는데 왜 니만 그렇다 그래? 너 선생님이 정한 거에 반항하니? 니가 그지야?
아, 저 선생님, 사실 가정 형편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요.
야, 닌 삼만 원도 없냐? 삼만 원도?
아, 그게 진짜 안 좋아서 그래요, 선생님. 엄마한테 이거를 말씀드리기가 눈치 보여가지고 저 그냥 단합대회 안 가도 될까요?
이거 이거 안 되겠구만. 아우, 선생님이 너 속셈 모를 것 같니? 너 단합대회 핑계로 엄마한테 삼만 원 받아놓고 그 돈으로 딴 거 할 생각이잖아.
네? 아니에요. 제가 그런 짓을 왜 해요?
선생님은 어른이라 선생님 눈엔 네 거짓말이 훤히 보여, 훤히. 너 벌써부터 누가 그딴 나쁜 짓 하래?
아, 아니에요, 진짜 쌤. 저 진짜 지금 억울해요.
야! 선생님 눈엔 거짓말이 훤히 보인다고 했지? 너 선생님이 엄마한테 전화해서 물어볼 거야. 알겠어?
아니, 저 쌤, 제가 엄마한테 걱정 끼치기 싫어서 안 낸다고 안 간다는 건데 전화를 하면 어떡해요.
이게 끝까지? 오냐오냐 하니까 아주 그냥 학교 끝나고 전화할 거야.
아, 네.
종례 시간이다. 아, 맞아. 니들 단합대회 회비 갖고 찡찡거리는 애들 있나 본데 선생님한테 아주 그냥 걸리기만 해봐. 현우쟤는 아까 선생님한테 와서 돈이 없다고 거짓말을 치더라. 네가 그지냐?
<laughs> 나왔어요, 엄마.
어, 그래. 현호 왔어? 잠깐 앉아볼래?
어? 왜?
학교 얘기 들었다. 엄마가 걱정 끼쳐서 미안해. 그래도 그런 걸로 눈치 보지 마, 응?
어, 아이, 아니야. 엄마 잘못도 아닌데 뭐.
엄마가 선생님한텐 현호 자존심 상할까봐 돈 많다고 했어. 괜찮지?
어, 그럼 선생님한테 나 거짓말 친 게 되는데 뭘 할 것 같아서.
아니야.
그것도 너가 엄마 위해서 그런 걸 거라고 말했으니까 괜찮아.
어, 그래? 알았어, 그럼.
그래, 엄마가 돈을 많이 못 벌어서 미안하다, 현호야.
에이, 아니야. 걱정 마. 내가 성공하면 되지. 나 공부도 잘하는데.
자, 아침 정리 끝! 그리고 거짓말쟁이 김현호, 넌 교무실로 따라오도록.
아, 네.
야, 김현호, 니네가 왜 부른지 알지?
네? 아, 어...
니 왜 그지인 척했어?
아, 그, 그게요.
어휴, 됐다. 뭐 니네 엄마랑 얘기 잘했어?
아, 네, 죄송합니다.
됐어. 그렇다고 닌 그지인 척을 하냐? 으, 그 뭐더라? 요즘 말로 그, 아, 흙수저, 흙수저. 흙수저인 게 얼마나 자존심 상하는 일인데 왜 그런 불쌍한 애인 척을 해? 네가 그지도 아니고 말이야.
네? 불쌍하다뇨. 그게 왜 불쌍한 거예요?
아이고, 야, 너 금수저라며. 네가 금수저니까 까놓고 하는 말인데 너가 보기에도 흙수저 애들 아주 한심해 보이지 않니? 나라면 흙수저들이랑 학교 다니기도 싫겠다. 어휴, 왜 다니나 몰라. 옷에서 냄새 날 것 같아.
네? 아니, 아무리 그래도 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아이고, 정색은 장난이지 장난! 넌 어린애가 뭐 이리 진지하니? 애늙은이야? 누가 보면 네가 흙수저인지 알겠다. 됐어, 나가봐.
아, 네.
야, 너 방금 짜증낸 거지? 이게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아, 아니에요. 죄송해요.
왜 금수저인 네가 발끈해? 야, 네가 흙수저야? 네 인성이 흙수저다 얘!
어, 사실 그게 흙수저가 나쁘다는 식으로 말해서 그랬습니다.
흙수저가 나쁜 거지 그럼! 흙수저인 애들은 다 능력 없는 애들이야! 돈이 세상의 전부인걸 너도 나중에 커서 알게 될 거다! 으, 흙수저 애들 너무 싫어.
이렇게 이 선생님은 이 이후에도 자주 흙수저를 무시하는 말들을 저에게 계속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 흙수저입니다! 라고 밝히며 화도 못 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국 사이다를 날리지 못했습니다. 그냥 지금의 저로선 공부를 열심히 하여 가난에 탈출하고 흙수저를 벗어나 성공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성공이 가장 화려한 복수니깐요. 그렇게 저는 가장 화려한 복수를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였고 결국 이 년 뒤 좋은 대학교에 들어갔습니다. 뭐 크게 시원하진 않았지만 성공했으니 됐죠. 그렇게 잊고 살다가 그러던 어느 날, 아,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오늘 가에 첫 방문하기로 한 선생님입니다. 지금 집 앞이어서 한번 연락드렸어요.
아이고 선생님, 지수 엄마한테 소개는 잘 받았어요. 그렇게 잘 가르치신다면서요.
아, 아니에요. 지금 바로 집 앞에 다 왔으니까 곧 뵐게요. 계세요.
네.
아, 네, 안녕. 어.
어? 어머, 야, 너 현우 아니니 현우? 이게 얼마만이야?
어! 너가 선생님인 거야? 와, 무슨 이런 우연이 다 있냐?
네? 아, 네. 왜인지 모르게 나의 자존감을 부셔버렸던 선생님은 나를 반겼었다.
어, 그래. 일단 집 들어와.
네.
애가 이 시간에 와야 하는데 안 오네. 태권도 셔틀버스가 좀 늦나 보다. 아, 맞아. 현우야.
네?
너 선생님이 공부 잘 가르쳐서 좋은 데 간 거 알지? <laughs> 그니까 너가 한턱 쏴? 한턱 쏘는 거는 바로 과외비 할인.
예? 아니요. 그건 좀 그런데요.
뭐? 야, 너 웃긴다. 선생님보다 돈이 더 중요하다 이거야? 이 자식이 컸다구.
네. 돈이 인생의 전부니깐요.
뭐? 내가 네 과외 선생으로 고용한 거야, 고용! 이게 아까부터 너 말투가 좀 띠껍다. 돈이 인생의 전부? 네 원래 그런 애 아니었는데 인성이 왜 그렇게 됐니?
아, 쌤 죄송해요. 돈이 인생의 전부란 이야기는 좀 쓰레기 같았죠? <laughs> 장난이죠, 선생님.
어, 뭐야? 야, 놀랐잖아. 뭐 장난을 그렇게 쳐. 난 순간 너 쓰레기 취급할 뻔했다, 야.
음, 그럼 선생님도 쓰레기겠네요.
뭐, 뭐, 뭐? 야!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너 이거 장난이었어도 선 넘은 거 알아?
이거 선생님이 몇 년 전에 하신 소리잖아요. 돈이 인생의 전부다. 기억 안 나요?
뭐? 내가 그런 걸 언제 얘기했어? 난, 난 기억 안 나거든?
그 머리로 누굴 가르쳐요? 아, 원래 가해자는 기억을 못하는 법이네요.
됐어! 우리 애 과외나 잘 지켜. 돈은 제대로 줄게.
에이, 그 엄마의 그 아들일 것 같아서 안 할게요. 안 봐도 뻔하죠.
뭐? 야! 니 뭐라 했어?
에, 수고하세요.
야! 돌아와! 돌아와! 니 이리 와봐. 니 나 지금 무서워서 피하지? 어?
똥이 무서워서 피합니까? 더러워서 피하지? 그리고 돌아오라 마라 하지 마세요. 저 이제 선생님 학생 아니에요. 이 과외비 깎는 진상아.
야! 너 일찍 죽고 싶어서 그러니 지금?
쌤은 일찍 죽고 싶어서 고도비만이에요? 건강관리 좀 하세요. <laughs>
이, 이, 이!
이렇게 저는 그 집을 나왔고 그날 밤에 두 발 뻗고 잠들었습니다. 저의 한맺은 복수가 이루어졌죠. 속이 아주 시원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혹시 저처럼 누군가에게 말 때문에 상처를 입은 적이 있나요? 있다면 어떤 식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시나요?